천구백삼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 상하이 홍커우 공원, 일본 제국의 축제가 한창이었습니다. 군장성과 관료들이 모여 환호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날은 역사를 뒤흔드는 날이었습니다. 스물다섯 청년 윤봉길. 그는 도시락과 물통 속에 폭탄을 숨겼습니다. 조국의 독립을 세상에 알리기 위해서였습니다. 일본군의 행사가 시작되고 긴장이 고조되었습니다. 윤봉길은 천천히 그 자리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결단의 순간이 왔습니다. 폭탄이 터졌습니다. 굉음과 함께 무대가 뒤집혔습니다. 일본군 장성과 관료들이 쓰러졌습니다. 침묵하던 세계가 깨어났습니다. 윤봉길은 곧바로 체포되었습니다. 차디찬 고문과 신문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그는 눈빛조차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재판정에서 그는 당당히 말했습니다. 나는 조국의 독립을 위해 이 일을 했다. 그 목소리는 굳건했고 누구도 꺾을 수 없었습니다. 사형을 앞둔 스물다섯의 나이. 그의 삶은 짧았지만 불꽃처럼 타올랐습니다. 윤봉길 의사. 그의 이름은 오늘도 자유와 희망의 상징입니다. 나는 조선의 독립을 위해 죽는 것이다. 하늘 아래 그보다 큰 영광은 없다. 윤봉길.